어? 뭐야? 뭐지? 선물인가? 열어봐, 열어봐.
Surprise!
식사 시간입니다. 참가자 여러분들은 앞으로 나오셔서 음식을
엥? 이게 다라고?
에?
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이번 게임은 고공 오징어 게임입니다.
싸우지 말고 민주적으로 정합시다.
그래요, 좋습니다.
참을 만큼 참았어.
뭐야, 왜 저러는 거야?
전에는 빵 쪼가리에 우유나 주더니 이젠 감자, 고구마, 게다가 젖병에 분유를 다 줘? 밥이 장난이야!
우리한테 왜 그래?
그래, 우리도 피해자라고.
뭘 쫄고 그래? 저놈은 혼잔데. 너 임마, 일본어도 떨어지고 싶어? 아?
밥이 장난이냐고!
자, 제가 정답을 찾았어요. 바로 도시락입니다.
도시락? 장난하는 거야 지금?
자자, 도시락 다 쌌어요.
역시 장난치는 거지.
아이, 자세히 보세요. 3단이에요.
우와! 수육 먼저. 암냠냠. 소고기도 있다. 어? 연어초밥. 엄청 다양하고 맛있다.
저 녀석을 밀어내려면 지금밖에 없지 않을까요?
그래, 그럼 다 같이 밀어내는 거야. 응.
살금, 살금.
하나, 둘.
맛있다, 맛있어, 너무 맛있어.
마스터, 이대로는 위험합니다.
이런 곰탱이 자식. 비상 탈출이다. 맨 뒤에 뭐 있다고요?